네, 안녕하십니까. 김영 유튜브입니다. 유튜브 찍고 있습니다. 유튜브. 이거 어떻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는데요. 네, 지금 저 복숭아 자두, 매실, 청매실. 청매실도 많이 저 북이 좋아졌어요. 지금 복숭아 많이 커졌죠? 저반 고반도시요. 저세왕도, 청증도, 거반도 다 있는 복숭아입니다. 이 7월에서 6월 20일에 해당하는 복숭아들이 있고, 가지고 이렇게 많이 이 복숭아가 심천이 많아요. 이 심천이 1800평짜리 복숭아, 매실, 자두, 추이, 살구, 하코드를 많이 붙였어요. 좀 붙였어요. 추이가 6근, 6근이요. 그래서 많이 찍은 복숭아가 거반도, 초항도 뭐 이런 거 여러 가지가 있어요. 복숭아 지금. 그래서 많이 지금 이용을 하고 있는데, 행복농원에 오셔서 직접 복숭아를 많이 사가시고요. 김영TV를 많이 이용해주세요. 이 김영TV라는 것은 이제 유튜브 복숭아 따는 거, 이제 또 싸는 거, 쏙는 거 앞으로 더욱더 찍고 찍고 더욱더 더 찍을 겁니다. 그래서 이 복숭아는 묘목이라는 것은 이제 앞으로 어쩔 수 없이 잘 팔리나 못 팔리나가 우선인데, 그래서 우리는 지금 빨리빨리 팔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는 복숭아는 우리 김영TV에서 나온 복숭아가 있어요. 많아요, 복숭아. 신품종, 뭐 청정도 뭐 유명 뭐 있어 많아요. 청매실 있고 홍매실 있고 하코도 있고 그렇게 있는데, 바이오체리도 있고 저기도 청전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 복숭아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사가시길 바라고, 전국에 있는 시민들 이원 행복농원에 오셔서 복숭아를 많이 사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김영TV 마치겠습니다.